자, 중남미의 대표적 문명 마야, 아스테카, 잉카 어떻게 다르냐? 자, 일단 위치부터 다릅니다. 아스테카는 멕시코시티를 중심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마야는 과테말라를 중심으로 과테말라의 약간 북쪽인 멕시코의 유카탄 반도, 그 다음에 벨리스, 온두라스, 엘살바도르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 잉카는 아예 딴 곳에 있습니다. 잉카는 페루를 중심으로 해서 최대 영토가 볼리비아, 에콰도르, 콜롬비아, 칠레 정도까지 이르는 대제국이었죠. 자, 성립 시기도 다릅니다. 마야는 이제 기원 전에 성립을 해서 전성기를 지나 십 세기경 이제 갑자기 제국이 해체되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후로 남아있던 마야는 단순히 이제 지역 부족으로서 남아있었던 것이고, 어, 제국의 형태는 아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에 반면에 아스테카는 십사 세기가 되어서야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고 멕시코 시티에 자리를 잡은 게 십오 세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십육 세기에 정복을 당하게 되죠. 잉카도 시기는 아스테카랑 비슷합니다. 십삼 세기에 어, 티티카카 호수와 쿠스코를 중심으로 해서 성장을 해서 대제국을 건설하게 되고요. 십육 세기에 피사로의 침략으로 멸망하게 되죠. 근데 이제 문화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아무래도 지리적으로 가까운 마야와 아스테카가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아마 그 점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예를 들어 피라미드의 경우에는 아스테카도 있고 마야도 있죠. 약간의 모양은 다르긴 하지만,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신이라든지 어떤 인신공의 풍습이라든지 여러 면에서 마야와 아스테카는 어, 상당 부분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게 두 문명의 어쨌든 어, 위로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은 공통된 문명이 나오기 때문에 서로서로 오랜 시간 동안 영향을 주고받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때문에 어, 페루의 아스, 잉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그런 문화의 모습이라든지 건축물의 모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스테카 마야에 비해서 상당히 또 다른 모습을 띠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행을 다니실 때 요 정도만 알고 계셔도 아, 요게 마야와 관련 있는지 잉카와 관련 있는지 아스테카와 관련 있는지 쉽게 구분하실 수 있을 겁니다.